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이해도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 인구 오천이백만이 안 됩니다만 오천이백만 전체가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국민연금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가장 적은 돈으로요. 아니죠. 돈이 안 들어갑니다. 아예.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 지원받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소득공제 환급받고 무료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 받는다면 오히려 돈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대 보장을 확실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노후보장이라고 하는 노후생활비 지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최고의 확정된, 거의 확정된 수익률하고 거기다 또 물가를 체증해서 지급하는 현재가치의 연금을 평생 지급한다. 이백 살을 살아도 이백 퍼센트의 그 물가 상승이 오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 것이죠. 거기다가 무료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 장애연금, 유족연금도 기가 막히게 현재가치의 연금을 지급합니다. 물가를 반영한다는 것이죠. 오십 퍼센트까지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소득공제 환급액 줍니다. 거기다 오십 퍼센트 지원까지 받습니다. 이런 상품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국민연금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전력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올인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댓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국민연금 오천구백만 원 총 납입했습니다. 백삼십칠만 원 매월 수령 가능하다고 얘기가 나오네요. 자, 오천구백만 원 내고 백삼십칠만 원이다. 그러면 일 년에 받는 돈이 도대체 얼마입니까? 천칠백, 천팔백만 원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천구백만 원 내고 천칠백만 원 받는다. 이건 뭐 대박 중에 초대박이죠. 그런데 현재가 그 천칠백만 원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분이 오십 세다. 그러면 육십, 십오 년 뒤에 받게 돼요. 그렇게 된다면은 어떻습니까? 그 십오 년 뒤에는 천칠백이 아니라 일억 칠백, 칠천, 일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에 따라서 더 높여 받으니까요. 여기에 추납 백십구 개월 약 칠천만 원 정도를 추가 납입 후 월 수령액 증가가 오십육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오십육만 원이다. 그러면 일 년이면 육백칠십이만 원이라는 것이죠. 칠천만 원 내고 육백칠십이만 원. 그렇게 된다면은 기본적으로 이 자체만 보더라도 거의 십 퍼센트에 육박하죠. 그런데 칠천만 원 내면 소득공제 환급 받잖아요. 최대 뭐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절반 가까이 되고 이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그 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세후 수익에 가깝지 않습니까? 세전으로 따진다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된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또 더욱 중요한 것은 이건 현재 가치잖아요. 미래 가치 십오 년 뒤로 받는다면 이건 수백 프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무조건 그 추납을 최대보험료 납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죠. 이런, 이렇게 주는 상품이 세상에 어디 있나요? 여러분들, 제가 뭐 매번 그냥 뭐 자산운용 하세요 하면서 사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예시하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하고 얘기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사 퍼센트, 육 퍼센트 어떻게 매년 합니까?
근데 얘는 그렇지 않잖아요. 얘는 수십 프로, 수백 프로가 되거든요. 왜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는 저기 뭐 돋보기를 보고 현미경을 쳐다보는 양 국민연금은 구만 오천 원이 줬다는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비이피가 십이 년 걸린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이거 뭐 대한민국 전체가 부조리에 빠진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무리 얘기해줘도 통하지가 않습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제가 뭐 계속 하겠죠. 안 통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죠. 학교에 간다고 다 공부 잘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훌륭한 교수가 교-, 가르친다고 해서 학생이 배우지 않겠다면 의미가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그 뭐 제가 이런 예를 들어드리면요, 우리가 환자가 있다 이거죠. 링거를 맞고서 살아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루 이틀 사흘이죠. 지속적으로 링거를 맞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가르쳐 주는 것도 그 가르쳐 주면서 소화 잘 시키도록 계속적으로 케어한다. 이거 한계가 있는 것이죠. 자신이 스스로 일어나서 밥을 먹어야죠. 활동해야죠. 그래야 오래 사는 것이죠. 링거 갖고는 안 된다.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어떤 분이 뭐 그 콘스탄트 김의 강의는 좋지만은 그래도 좀 더 좋게 그 사람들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마케팅을 잘 해주세요. 강의를 더 잘 해주세요. 아주 그 몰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왜냐? 링거액을 계속적으로 수혈, 그 뭡니까? 그 링거액을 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그거 가지고는 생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가서 그 제, 학교 가서 교사나 교수가 가정교사처럼 집중 지도하지 않지 않습니까? 자신은 가르쳐주고 따라올 사람 따라오게 하는 거죠. 물론 잘 따라오게 유도를 합니다만은요. 결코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저버릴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케팅을 제가 전공을 했습니다. 그 기업에서 그 업무를 오랫동안 했죠. 그러니까 마케팅을 모르는 게 아니죠. 하지만 이 정도 얘기하면 된 것이죠. 더 이상 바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생각을 하는 사람 아닙니까? 가장 좋은 것은 마케팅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가장 좋은 고기를 파는데 이것을 왜 마케팅을 합니까? 그냥 이 고기 드셔보세요 하면 되는 거죠. 가장 좋은 고기는 양념이 필요 없습니다. 양념을 많이 한 고기는 가장 좋은 고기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고기의 본연의 맛을 숨기고 양념으로 숨겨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양념을 한 고기들은 제가 볼 때는 신선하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양념을 하지 않으면 이거 계속 보관하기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고기는 고기 본연의 맛, 그냥 생고기로 구워서 소금만 뿌리면 되는 것이지 양념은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배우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제가 뭐 성심성의껏 안내는 드리겠습니다만은요. 뭐 밥을 떠먹이고 그리고 소화를 시키겠다, 화장실까지 가게 하겠다, 이것까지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제가 그 사람의 가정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라면 우리가 우리가 천구백 년 내외의 구한말 때 그런 조선 사람도 아니고요. 개화된 사람 아닙니까? 이 정도라면 충분히 모두가 다 인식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 방송을 계속 보시던가 아니면은 자기 생각대로 사십시오. 그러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다, 여기다가 댓글을 단다 이거죠. 자기가 잘 모르면서 구만 오천 원이 가성비 좋고 비이피 십이 년 걸리는 거 그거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추납하면 안 된다. 구만 원으로 하, 구만 오천 원으로 해야 된다. 적게 내는 것이 유리하다. 임의계속 가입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무슨 뭐 연기하면 더 좋다. 조기연금하면 더 좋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근거도 없는 얘기를 가지고서 다른 선량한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면 절대로 안 되겠죠. 자, 그리고요. 지속적으로 제 강의를 듣다 보면, 영상을 보다 보면요. 항상 일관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하게 국민연금을 통해서 노후준비 모두가 성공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의 잘못된 패러다임, 관행, 그런 관습, 그러한 교조주의, 잘못된 교조주의 여기서 벗어나시고 부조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